자, 여기 자리 있습니다. 네.
혼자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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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겠다. 저 이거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요새, 헤이, 공때리는 언니. 안녕하세요. 공때리는 언니, 공 때리는 씨, 윤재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대표님, 오늘 분위기가 좀 남다르죠?
아, 그래요. 압구정 비엔나 커피하우스에 왔습니다.
너무 감사하게도 장소를 이렇게 제공해 주셔가지고 저희가
고맙습니다.
요즘 근황은 어떤가요? 그룹?
뭐 최근 소식을 들려드리자면 이제 루나엑스는 겨울이기 때문에 약간 동계 시즌이고요. 그런데 이제 연습장이 있기 때문에 6홀 플레이 하면서 연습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고요. 골프장에 연습장을 두고 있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연습장이 있다는 자체도 특이한데, 저희는 원래 27홀을 지으려다가 24홀로 만든 골프장이니까 연습장도 340m나 길이가 확보된 연습장이랍니다. 또 첨단 기술인 탑트레이서라는 볼 추적 시스템을 탑재를 해서 탑트레이서를 통하면 본인의 정확한 클럽마다의 거리를 알 수가 있거든요. 더 이상 거리가 차이가 나는 것에 대해서 캐디 탓 하지 마세요. 이제 테이크 호텔은 지난 겨울에 그 크리스마스 시즌을 잘 보냈고요. 많은 분들이 가족분들하고 호캉스를 오셔서 아주 즐겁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셨고요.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도 하고 스마트 체크인, 그러니까 객실로 직행 하는 그 모바일 체크인 시스템이 반응이 너무 좋거든요. 칭찬들을 많이 하고 계시죠.
또 특징적인 게 하나가 또 테이크 원 1인 객실이었잖아요.
맞습니다. 제가 모니터해 본 바로는 그 공유 공간을 아주 자유롭게 잘 활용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고 합니다. 만족도가 아주 최상입니다.
다행이다.
그리고 또 저희가 테이크 4, 그러니까 네 분이 들어가실 수 있는 성인 두 분의 자녀 둘까지 갈 수 있는 방도 엄청나게 반응이 좋습니다. 지금 저희가 그 미디어 cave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저희 호텔에 도착하면 무조건 포토존으로 사진을 찍고 가십니다. 최근에는 그 본인들이 릴스 촬영하는 것도 아주 자주 보고요. 저희가 곧 거기서 챌린지를 아주 지속적으로 그 미디어 cave가 활용되도록 그렇게 노력할 예정입니다.
또 이제 우리는 또 빼놓을 수가 없는 우리 공때리는 언니 채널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.
아, 그렇죠. 모두 인생 레저 아니겠습니까? 모든 레저를 한번 올해 가능하면 시도해봤으면 좋겠고요.
평소에 그러면은 생각해 본 그런 스포츠 같은 거, 종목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?
수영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. 제 체력 테스트를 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. 그래서 고난도의 짚라인.
그래서 제가 이 답이 나올 줄 알고 저희가 좀 준비를 한 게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
이건가요?
그 중에서 하나를 신중하게 선택하셔서
네. 자, 여기 잘 있습니다. 네.
혼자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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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겠다. 따단. 저 이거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요새,
클라이밍을 한번.
너무 좋습니다. 예. 제 손바닥에 벌써 땀나고 있어요. 우와, <laughs> 재밌겠다. 올해 우리 목표를 좀 정리를 해보면, 블루원은 모두의 인생 레저고요. 그다음에 루나엑스는 심플 골프, 테이크 호텔은 따로 또 같이 미디어 놀이터, 이런 개념으로 올해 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. 그래서 2022년에는 실내 암벽을 시작으로 해서 아주 다양한 레저의 도전을 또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. 안녕.